리투아니아가 발트 3국 중에서는 가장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라고 하네요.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따발총이라 불렀던 그거다. 지금 현재 폴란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영상 7도인데 천천히 가고 싶은 곳이다. 여기 뭐 하는 밭이지? 뭔가 이렇게 촥 심어놓은 곳 같은데. 야, 궁금하다. 위에서 보고 싶다.
여기는 돈 주고도 못 본다. 여기 앉아가지고 낚시도 좀 하고. 너무 좋다. 국경이다.
One person.
Yeah, one person. Yes. Thank you. 설마 끝난 건가? 진짜 도장 같은 거 이렇게 안 찍어주나? 너무 쉬운데 들어가기가.
Można jechać.
이쪽으로.
Nie, jedź. Go.
각 나라 국경마다 어떤 조약을 맺은 나라가 있나 봐요.
Dalej, do widzenia.
네, thank you. 짐 검사를 따로 하지는 않고 후레쉬를 이렇게 비춰보면서 간소하게 검사를 하는 대신에 문서가 진짜 많네요. 폴란드로 완전히 들어왔고요. 여기는 5시 22분이에요. 한국과는 8시간 시차가 나네요. I don't buy SIM card. 폴란드는 유로 아닌가? 인터넷이 안 되니까 사고 봐야지.
지금 여기는 그냥 뭐 이것저것 가판대예요. 이것저것 뭐 잡지도 팔고 이런 데인데. Thank you. Thank you. 국가별 이동이 워낙에 빠르다 보니까 국가에 대한 정보를 알기가 좀 부족하네요. 검문검색이나 여권검사 이런 걸 안 해서 알아봤더니 솅겐 조약이라는 것을 맺었는데 솅겐 조약국끼리는 검문검색을 하지 말자, 간소화하자. 1995년부터는 자유롭게 왕래가 된다고 하네요. 아, 만두. 이게 뭐지? 고수 아니야 혹시? 먹어보자. 아, 고수 맞다. 아, 폴란드도 고수를 먹는구나. 샥 돌아가잖아. 아, 이번에 이걸 먹어볼까? 아침 식사가 세팅이 안 돼 있다는 거는 손님이 이 호텔에 나 혼자밖에 없다는 건데. 아이고 좋다, 이거 좋다. 37,000원 1박에 조식까지 이렇게 포함이면.
Coffee and tea on the table, okay?
아, thank you. 이거 진짜 괜찮은데. 비가 내리네요. 폴란드로 넘어오니까 여기는 기온이 영상 6도, 7도 이런 호수 view가 있고 궁전 같죠? 거기다가 아까 그 조식까지 포함해서 가격이니까. 여행을 하면서 인종차별 같은 건 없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제가 무뎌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제껏 여러 나라를 이렇게 거쳐오면서 단 한 번도 차별이다 라고 느낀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친절하다고 해야 되나? 동양인에 대한 편견 같은 건 제가 느끼기에는 없었었어요. 그래도 여행을 하면서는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사람을 갑자기 이렇게 놀래킬 수 있나? Excuse me. I wanna eat this one.
Pancake.
Yes, and coffee.
So coffee?
Yes.
Okay, but what pancake? They are written right here.
Yeah.
Pancakes.
This one?
With feta.
Yes.
That is okay.
Yeah.
One feta pancake and what coffee?
Cappuccino?
Cappuccino, okay. Big, large, small.
Yeah, small size. Yeah. Can I take a video?
Yes.
Thank you.
This is basil. This is basil.
Spinach. This is spinach.
What is this name?
This?
Yes.
Spinach. It's spinach.
Spinach.
Yeah.
Not same basil. Not same basil. Basil.
Basil?
Yeah.
What is this?
Very similar. Basil.
Basil?
Yeah.
Okay.
바질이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네요. 아닌 것 같은데 Spinach라고 하는 것 같은데.
Are you making a vlog or something?
YouTube.
Yes, you're making a YouTube.
Yeah.
Okay. You have to give me your name channel.
Yeah, Korean. Okay.
Będę chyba na vlogu. Where you wanna sit?
Oh, here. Yeah.